자, 포항공대 면접 예상 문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첫 번째 제시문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었기를 바라고요. 어, 이 두 번째 제시문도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 이 제시문은 마찬가지로 어, 십일월 육일 수업에서 썼던 두 번째 제시문입니다. 역시 글자의 크기가 너무 작고 오타들이 있어서 어, 모든 거를 갖다가 보정해 놓은 형태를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철수가 학교 과학실험실에 홀로 남아 실험을 하고 있었다. 실험을 하던 도중 코를 통해 심한 약품 냄새가 느껴졌고 이를 통해 철수는 위험을 감지하였다. 철수는 탈출을 시도하였으나 알 수 없는 원인으로 과학실 문이 바깥에서 잠겨 있었고 냄새의 원인을 찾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모두 말하여 보시오. 음, 조건들은 다음과 같아요. 총 열한 가지 조건이 있네요. 외부와 연락을 할 수 없고 실험실의 모든 비품은 사용 가능한 상태이다. 철수는 실험실 안전규칙을 지키기 위하여 실험복, 실험용 고글 마스크, 어, 실험용 장갑 모두 착용한 상태입니다. 조건 네 번째, 화학약품의 냄새는 갈수록 강해지고 있다. 다섯 번째, 철수가 화학약품 보관함을 보았지만 깨진 병은 없었다. 여섯 번째, 실험실에는 비상상황을 대비한 안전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다. 일곱 번째, 실험실에는 화재를 대비하기 위하여 소화전이 설치되어 있으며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다. 여덟 번째, 철수가 하던 실험은 나일론 합성 실험이었다. 아홉 번째, 철수가 실험 중 부주의로 흘리거나 쏟은 약품은 없고 실험에 사용한 약품이 다른 물질들과는 반응하지 않았다. 실험에 사용하지 않은 다른 물질과 반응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열 번째, 철수가 실험실 입실할 때 누군가가 실험하여 흘린 약품을 청소한 흔적이 있었다. 열한 번째, 철수가 실험하기 전에 실험실에서 진행되었던 실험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나 무엇인가 탄 냄새와 땜납의 냄새가 났었다. 자, 여기까지 보고 처음 보는 제시문 처음 보는 학생들은 잠시 멈춘 후에 각자의 답변을 갖다 만들고 어떻게 말할지 준비하시고 한번 말해보시고 난 다음에 이어질 문제 접근 방법과 이에 대한 풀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풀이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은 코를 통해서 약품의 냄새를 느꼈다라고 했어요. 뭐 감각기관 중에서 어떤 감각기관이든지 상관없이 우선 뭔가 위험을 감지했다라는 거고요. 다음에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즉 냄새의 원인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이유, 이야기는 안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의미와도 같은 형태가 되는 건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외부와 연락을 취할 수 없으니까 뭔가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다음에 실험실의 모든 비품 사용 가능한 상태이다. 예, 뭔가 반응을 갖다가 없애거나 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일단은 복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다라고 이제 조건 삼 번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고, 조건 사 번이 키워드가 되겠죠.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냄새가 갈수록 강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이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냄새가 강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단순 냄새 확산으로 갖다 볼 것이냐, 아니면은 반응이 계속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볼 것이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답변이 갈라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택한 내용 자체가 그 다음 내용과 논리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화학약품 보관함을 보았지만은 깨진 병은 없었다. 일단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어, 다 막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다음, 비상상황을 대비해 안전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다. 예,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혹시 모를 눈에 보이지 않거나 약품이 흘렀는데 기화가 돼서 공기 중에 있었을 때 피부와 접촉되어 있을 때 빠르게 해결하기 위한 안전샤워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소화전 설치되어 있고 소화기 비치되어 있고. 자, 철수가 하던 실험은 나일론 합성 실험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화학을 갖다 공부했다라고 하면은 어, 나일론 합성 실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어떤, 어, 약품들이 사용되었고 어떤 반응으로 나일론이 합성되는지를 갖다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쉬워질 수는 있겠죠. 자, 다음. 철수가 실험하면서 흘린 약품은 없어요. 그 다음에 다른 약품과 섞이지도 않았고요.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두 가지요. 약품을 흘렸는데 청소한 흔적이 있었다. 아, 얘를 갖다가 없앤 흔적이 있었다. 바닥에 무엇인가가 남아 있었다라는 형태를 갖다 볼 것인지 아니면은 실험실 책상에 남아 있다고 볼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고요. 어쨌든 약품이 청소가 됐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탄 냄새, 땜나베 냄새가 났다라고 하는데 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즉 요 두 가지는 무엇이냐면 청소가 한 흔적이 있었는데 청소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다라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인지, 아니면은 무엇인가가 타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음, 나일론 합성 실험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가 있겠죠. 왜냐? 어, 나일론을 합성할 때 어떤 약품들을 사용하는지는 알고 있나요? 대부분 고등학교에서 하는 나일론 실험은 나일론 육십육 생성하는 형태의 실험이 되겠죠. 헥사메틸렌디아민, 예, 그 다음에 아, 염화 아디포일, 뭐 이 두 가지를 갖다가 활용을 하죠. 그러니까 극성과 무극성을 활용을 해서 경계면에서 중합 반응이 일어나는 걸 활용해서 어, 나일론을 갖다 생성해내는 건데요. 음, 나일론 생성할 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물이 떨어 나온다라는 부분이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뭐 물로 떨어져 나온 부분에 대해서 뭔가 어, 결합을 갖다 하거나 아니면 결합을 안 하거나 하는 부분은 어, 우리가 막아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헥사메틸렌디아민이랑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수산화나트륨 용액에 이제 뭐 염화 아디프산 넣을 때 증기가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중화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은요, 그냥 이게 가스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화학약품의 냄새가 심해지고 있는 부분을 나일론 합성 실험의 결과로 갖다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건 염산가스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실험을 갖다 중단하던지 아니면은 염산가스를 갖다가 예, 물에 녹여서 더 이상 반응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어, 이 염산가스가 중화가 되지 않고 가스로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제 반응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인데, 반응 온도를 낮춰주는 형태, 예, 요런 형태로도 설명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만약에 나일론에 대한 부분을 이 나일론 합성 실험이 아니다라고 판단하였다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을 갖다 건드려야 하느냐라는 거죠. 약품을 청소한 흔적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 약품 청소가 지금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갖다 알 수는 없거든요. 즉, 이 청소한 부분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이 부분을 반응이 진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무엇인가가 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단순하게 그냥 물로 갖다가 씻어서 흘러내렸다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예, 오히려 반응을 진행시킬 수도 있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뭐 벤젠을 부어준다라든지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아주 단순하게 접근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나가는 문이 잠겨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나와 있지 창문에 대한 부분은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환기시설을 갖다가 먼저 작동할 수 있는지부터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조건에 나와 있진 않지만, 예. 이 부분을 생각을 갖다 하셔야 합니다. 음, 그리고 반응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게 발열이냐 흡열이냐를 따질 수도 있겠지만은 음, 어느 정도 반응이 진행하게 됐었을 때 열이 발생하는지 안 발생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발화가 일어나는 걸 막아주는 형태로도 답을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소화전을 활용한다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을 갖다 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를 선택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본적 실험을 할 때 실험실 안전규칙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얼마만큼 잘 알고 있는지도 중요한 것이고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전 상황 아니면은 뭐 냄새가 나는 원인들에 대해서 얼마만큼 배웠던 내용들과 다음에 여러분들이 창의적 생각을 합쳐서 이야기하는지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보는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깨진 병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간에 다른 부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막아놓은 것이고요. 즉, 이 냄새의 원인은 어쨌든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라는 거는 자명한 사실이에요. 이 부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나일론 실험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냄새라든지 아니면 예, 전 실험에서 발생한 문제라든지, 그러니까 전 실험이 어떤 형태의 실험인지를 갖다 여러분들이 주어진 조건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고, 아니면은 나일론 실험에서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확인해서 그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제일 좋겠죠. 물론 이거 말고도 뭐 환풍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을 갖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예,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는 놓치지 않고 답을 이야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야, 아, 다음 세 번째, 네 번째는 이런 형태에서 좀 변형되어 있는 조건과 요인이 여러 가지가 함께 섞여 있는, 즉 어떻게 보면 이거는 수학적으로 보면은 변수가 하나의 형태인 문제거든요. 다변수 형태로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결하는지 연습할 수 있는 문제를 어, 한 이틀 정도 뒤에 세 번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틀 정도 뒤에 한 네 번째 제시문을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연습 많이 하시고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